자, 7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7번 문제 집합 3개가 나와 있네요. A 집합, B 집합. 근데 B 집합은 이렇게 되어져 있다. 이거 그러면 또, 귀찮게 또 다 일일이 해줘야 되겠다. 그치? 자, 보시면 일일이 하나씩 다 해주면 0 더하기 0 원소나열법으로 나타내줘서 해보면 0 더하기 0은 0, 그 다음에 0 더하기 1은 1, 0 더하기 2는 2, 1 더하기 1은 2니까 그냥 놔두고, 그 다음에 1 더하기 2는 3, 그 다음에 2 더하기 2는 4 이렇게 되겠네요. 집합 B가 이렇게 표현이 되고요. 자, C집합도 이렇게 기호로 표시되어져 있네요. 2A-B라고요. 자, 그러면 이걸 다 하나씩 해줘야 되는데 지금 해볼게요. 일단 집합 A는 A의 원소이고 B는 B의 원소라네요. 자, 그러면 하나씩 해줘야 되는데, 자, 어차피 지금 A가 0일 때 B가 어떤 게 어차피 다 들어와도 상관이 없잖아요. 그러면 B가 1일 때는 얼마가 나와요? B가 1일 때는 얼마 나옵니까? 네, 마이너스 1이 나오겠죠? 자, 이거 대답하셨어야 돼요. 자, 마이너스 1 나올 것이고요. 자, 어차피 B가 0일 때 똑같이 B가 이번에 2면 마이너스 2, B가 3이면 마이너스 4. 자, 그 다음에 B가 4면, 아이고, 왜 마이너스 4니? 여기 3인데. 마이너스 3, 마이너스 4. 그리고 B가 얼마일 때요? 0일 때도 있어야 되겠죠? 그러면 0 이렇게 나올 거예요. A가 0일 때 이렇게 하나 있고요. 자, 그 다음에 이번에는 B, 아이코, A가 이번에는 뭐일 때? 1일 때요. 그러면 똑같이 계속 해주세요. B가 0이면 얼마겠어요? 빼지니까 마이너스 1이니까 빼줘야 되겠다. 의미 없으니까. 자, A가 1일 때 B가 0은 상관없고요. 아, 아이코, 큰일 날 뻔했다. 2니까 B가 0이면 2A니까요. 2 나올 거고요. 역시 B가 1이면 1 나올 거예요. 자, 그 다음에 B가 2일 때는 할 필요가 있을까요? 없어요. 0이니까요. 자, 그러면 B가 이번에는 3일 때도 할 필요가 있을까? 없어. 왜냐하면 마이너스 1이 나올 거기 때문에. B가 그러면 이번에는 뭐일 때?
4일 때. 그러면 2에서 4 빼니까 마이너스 2 나오고 끝이네요. 자, 그 다음에 A가 이번에는 뭐일 때? 2일 때예요. 네. 자, 2일 때니까 A가 2면 2A가 되겠네요. 자, 그러니까 2, 2, 2는 4에서 B가 0이면 얼마? 1 나올 것이, 0, 4 나올 것이고, 그 다음에 B가 1이면 3 나올 것이겠네요. 그리고 B가 2면 2인데 여기서부터는 겹칠 거예요. 자, 그래서 C의 원소를 다 표시해주게 되면 C는요, 나온 것들을 다 써주게 되면 마이너스 1, 마이너스 2, 마이너스 3, 마이너스 4, 그 다음에 0, 그 다음에 1, 2, 3, 4 이렇게 나오겠네요. 자, 그러면 이 문제에서는 지금 무엇을 물어보고 있냐면 포함관계를 나타내고 있어요. 집합과 집합 사이의 포함관계를 나타내는 기호는 2지창, 아까 원소는 3지창이었었죠. 여기서 이렇게 해서 하나 더 그어져 있는 거예요. 자, 여기는 집합과 집합, 그러니까 한쪽 둘 다 집합이고 둘 다 집합일 때 포함관계를 나타내주는 기호는 이렇게 된다라는 거. 그래서 누가 더 포함되어져 있냐, 다 들어가져 있어야 돼요. 그래서 포함관계를 나타내주게 되면 A가 보면 B에 다 있죠. 그러면 A는 B에 포함이 되는 거고요. 자, 지금 그리고 B의 원소들을 보니까 다 C에 또 그대로 다 있네요. 그럼 B도 C에 포함이 되어져 있는 거예요. 그래서 포함관계를 올바르게 나타낸 것은 1번이 되겠다라는 겁니다. 자, 이 문제는요, 솔직히 <laughs> 조금 지금 이 집합 C 찾아내는 게 조금 귀찮았는데 이거 차분히 잘 하셔서 푸셨으면 되겠습니다.